오케이.
전장에 돈 넣으셈.
아! 오빵, 나 소환! 어? 오? 없었어, 라떼!
거린이네 크크.
아니, 라떼는요, 전작은 없었어요. 유기전은 있었는데, 와, 야, 게임 미쳤네, 진짜. 진짜 어디까지 좋아지는 거냐? 아, 또 봉서. 지전 좀 뜯을게요. 유기전에 지전 업무 있다고? 아, 아니, 여러분! 라떼는 전작이 없었다고!
거상 처음이신가봐요. 후후.
아, 이거 다 삭제해야 돼, 그냥. 어? 이거 판때기도 삭제하고 원격 제작도 다 삭제해서 신성곡 일일이 다 쳐 걸어간 다음에 재료 하나 빠져가지고 아차차 하고 유기전 다시 갔다가 신성곡 다시 걸어가는 거 다시 시켜야 돼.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적응이 안 되는지, 딱 깨닫지. 여러분, 이것도 안 됐어요. 클릭해가지고 이것도 안 됐어. 원래는 다 걸어다녔어요. 자, 보태 504 3일차 광복천왕 탄생. 호! 모험을 응원한대요. 와, 이렇게 3일차에 이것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대만의 힘 해가지고 얘 진꾼으로 써 일단. 전설 전지. 야, 보텟이 너무 기대되는데? 와, 야, 보텟 340. 보텟 340 완성이요. 자, 지금 9일차에 만렙 찍었습니다. 오! 자, 너무 힘들었다. 그냥 고탕령에다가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해서 얘 찍었고요. 아직 상단 이름 안 정했으니까 2차 전직하러 가야지. 종리건으로 못 깼다고요? 종리건만으로 된다 해서 일단은 종리건만 준비했는데? 아니, 무도장 싹수 보면 나오지 뭐. 여기. 아마 이쪽일걸? 어? 아. 와, 진짜 이런, 아니, 이런 억까가 있나. 제발, 제발, 피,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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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아, 각도철 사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김유신 사망. 아, 진짜 왜 이래. 어디야, 때렸다. 와, 휴. 와, 다행이다. 연습 한번 해보지 뭐. 뭐야, 야, 존나 약한데? 실화냐? 이게 센 거라고? 아니, 수령을 어떻게 잡아? 이러면.
와, 잠깐만, 이거 너무 퍼져서 이거 좀 힘들 것 같은데? Blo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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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cking. Blocking, blocking! 멈춰, 멈춰. 아, 많아! 대각? 대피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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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해봐. 짐꾼 죽여. 아, 쉽긴 쉽네. <laughs> 깼네.
조합이면 역속 몹 하나는 의학 뒤지게 간단하네 하는데 중립권은 땅속이라 공평하게 다 팬다는 거임.
아니, 개판으로 해도 잡네, 그냥. 아니, 대각이면 지금 자리운 엄청 더러웠던 거 아닌가? 좀 쳐봐. 아, 꼈다. 아, 잠깐, 뭐해. 됐어. 그냥 벽 이렇게 존나 치면 돼, 이거. 딜 끊어. 딜 끊으면 어그로 안 끌려. 됐어. 이제 여기서 마 채워. 아이, 난다 빠지면 절대 못 깨요, 님들, 이거. 뭐, 강난다 없이도 깬다 이랬는데, 와, 그냥 말 안 된다.
바로 블로킹 박아버리고 바로 접근 못하게 존나 막아. 이렇게. 그 다음에 전체 스탑 한 다음에 종리건만 때려. 바로 블로킹해. 여기 막아 막아. 입구 막아. 바로 소환해. 또 병 맞고 마나 채워주고 그냥 깨. 광목 그냥 필요 없어요 여기서. 광목 사거리 짧아서 트롤이야. 광목 여기 데리고 오면 그냥 개 트롤입니다. 그 다음에 또 대각으로 깔아서 어그로 끌어주고 길막해. 진지공사해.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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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그로 빼주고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튀어. 어그로 또 빼. 또 길막해. 그쪽으로 가죠? 어그로 빼고. 아우 아파. 괜찮아 괜찮아. 길막 길막 길막. 가볍게 컷! 아, 너무 쉽네. 아, 이거 종리건이 좋네. 오케이, 1대 종사. 자, 이제 님들이 기다린 상단 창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귀엽게 가자. 애옹으로 갈게요. 애옹이 뭐냐고요? 귀엽잖아, 애옹. 아, 애견스럽게 짓고 싶어요. 말끝마다 애옹하라고. <laughs> 아, 그냥 여기서 사다리 찾아고? 나린! 자, 나린 걸렸고요. 아니, 그걸 뭘 원하는 거야, 그러면 대체.
이럴 거면 룰렛을 왜 돌렸어? 그냥 람써님 마음대로 하시죠.
아니, 룰렛 돌리면 뭐라 안 할 줄 알았지. 근데 룰렛 돌려도 아, 점점 막 이러는데 어떡해. 맞아, 솔직히 야, 불만 있으면 그거 안 오면 되지 뭐. 애옹 오케이.
띠룩.
그래.
야, 모르겠다. 야, 와라. 야, 일단 와. 아니, 받고 문제 생기면 그때 따로 불러서 1대1 면담해. 빨리 기여도 올리세요. 음복이 천혜라고요? 하, 진짜 음보가 이 준이가 아니고 중이 아님? 군대 가기 2억 받기. 준이가 있으면 준병, 준사, 준장도 있겠네. 윤석열 복귀하기 이재명 대통령. 이 새, 넌 나가라.